토마토를
얘를 먼저 넣어줘야 돼?
한 세 개?
베이스야?
세 개 하면. 그냥 감으로 한 세 컵 정도? 얘 없으면 토마토 그 프레스코 그런 거 넣어도 되는데 프레스코는 토마토 저거보다는 향신료가 더 많이 들어가서 얘는 백 퍼센트 토마토기 때문에
응.
난 이걸 넣는데 응. 없으면 케첩 넣어도 돼요. 케첩? 근데 뭔가 이게 더 건강할 것 같긴 하다.
응.
<laughs> 백 퍼센트 토마토기 때문에. 응.
토마토, 양파, 양배추는 무조건 넣어야 돼.
응, 응. 근데 양배추 싫어하는 사람들 많잖아.
응.
그런 사람들은 싫어하지.
그 막.
그래서 토마토만 넣고 끓이는 사람도 많은데 나는 토마토 퓨레를 같이 넣어. 그러면 좀 더 스프 맛이 나니까.
그럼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다이어트에?
이거 백 퍼센트 토마토야.
아, 진짜?
응.
우와.
백 퍼센트 토마토인데 홀토마토는 거기 이제 소금을 넣고 재운 거지.
응.
물렁물렁하게.
음. 역시 빈틈은 없었다.
그럼 그럼. 빈틈 따윈 나에게 없지.
너 근데 뭔가 잘 어울린다. 마녀수프 되게 잘해줄 것 같아.
마녀스프.
<laughs> 싹싹싹 해가지고.
그래서 이름이 딱 마녀스프길래 나는 예전에 이거를 더 맛없게 먹었어.
응. 응.
왜냐면 여기에 고기를 원래 넣고 스프처럼 먹는 건데 고기를 안 넣고 바나나랑 브로콜리를 넣고 갈아 먹었어.
응. 응. 왜?
아침. 그게 독소 해독 주스라고.
그냥 아무거나 때려 먹으면 그거니까? 어, 어, 알아, 알아.
해독 주스라고 그게 그거거든.
그거 한때 유행했었잖아.
어, 우리 엄마가 그렇게 줬어 나를. 고등학생 때 나 맨날 아침마다 그거 먹고 다닌 거야. 근데 해독이 안 되더라고. 아, 해독은 된 거 같아. 장은 깨끗했어.
응.
근데 맛이 졸라 없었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맛이 아니었어.
근데 얘는 그럼 뭘 위해서 먹는 거야? 건강? 맛?
독소도 다 빼주고 다이어트에 좋지.
응.
어찌됐건 다 야채잖아. 다 식이섬유고.
아, 그렇네. 맛도 맛있고?
어, 맛도 맛있어. 왜냐면 맛있게 만들 거야, 내가.
야, 근데 진짜 건강해지겠다, 너.
어, 건강, 내가 건강검진을 다이어트 한 다음에 일 년 후에 딱 받았었거든?
응, 응,
다 정상 수치가 된 거야. 원래 지방간도 많았고, 건강이 안 좋았거든.
응.
<laughs> 콜레스테롤 수치 높고.
근데 요즘 시대에 그렇지. 아무거나 막 먹으면.
그치, 근데 나는 또 원래는 술도 안 먹었었으니까.
<laughs> 어, 맞아.
그러니까 살만 빼면 됐었는데 살을 빼니까 좋아질 수밖에 없더라고, 건강이.
와. 아주 정갈하네요, 정갈해요.
사실 더 넣어도 되는데 양파도 다섯 개나 들어갈 거고 토마토도 들어가요. 여기 칼 귀여우면서도 약간 무섭다. 이거? 응. 귀, 귀엽다기에는 긴집도라. 나는 칼이 무조건 잘 들어야 돼. 그래서 내 손도 많이 나가지. 어. 왜 호박 맛있어? 좋아해? 호박 넣으면 탄수화물도 그래서.
그럼 너만의 레시피는 뭐요? 그런 거 없어?
나만의 레시피? 소스에 이제 들어가지.
어.
야채는 일단 자기가 먹고 싶은 야채 넣는 거고,
응. 소스, 소스.
소스에 이제 나는
아, 여기다 소스를 마지막에 뭐 넣어?
응, 간은 해야지.
음.
진짜 찐 다이어트를 하고 제대로 하고 싶다 그러면 안 넣기도 하는데 사실
어.
나는 그 정도 나트륨은 먹어도 된다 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문제점은 얘가 들어가는, 어, 왔다.
어, 문 열어주면 돼?
야채가 지금 딱딱해서 얘가 이제 다 물러 터져야 되거든?
응.
사실 양배추는 금방 숨이 다 죽기 때문에 지금 이 밑에 이 졸라 큰 것들이 다 차지하고 붕붕 떠서 그래.
응. 음.
얘가 이제 익으면 가라앉아야 되는데 계속 부력으로 위에 뜨니까 그래도 이 정도는 조금 더 넣자.
가라앉아야 되구나.
이 정도 이렇게. 이게 얇은 거는 상관없는데 심지 같은 거는 좀 걸리네. 비주얼이 상당히 건강해 보이죠? 과연 맛이 있을까 싶은, 먹기 싫어지죠?
그니까.
근데 여기에 얘도 들어가야 된다는 거.
와, 다리가 있나요?
카레는 왜 넣는다고 했죠?
양배추의 비린 맛을 잡기 위해서 넣는 거죠.
그렇군요.
얼른 넣어주세요. 대충 양은
결국 두 개로 나눈 거야?
어? 어, 이건 나중에 그냥 야채만 따로 넣을 거예요. 어, 잘 안 나오네. 주둥이를 너무 조금 잘랐나?
너 혹시 가위 줄까?
아, 그럼 또 너무 칵 하고 나올까 봐.
그래.
음, 이 정도.
음, 아, 다 넣는 게 아니었구나.
음, 조금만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건 치킨 스톡인데 엄청 짜요.
응.
냄새 맡아보세요. 맛이 없을 수 없는 향이에요.
어. 아, 약간 진짜 중독성 있을 것 같은 향인데?
<laughs> 어, 어. 이게 엄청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어.
닭맛 나는 딱 그건데 이게 엄청 짜거든요.
음.
그래서 한 간 대신 넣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반, 그러니까 한 스푼, 한 스푼?
음.
넣어서 끓이고 싱거우면 그때 더 넣을 거라서.
진짜 웃겨. 진짜 뭐에 진심인 사람 지- 처음이다.
얘는, 얘는 간지. 바질은 그냥 간지.
간지?
약간 외국맛 나라고 넣는 향신료.
응.
바질 말고 딴 거 있으면 딴 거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바질 향이 나?
아주 미약하게 날 거예요.
응.
아주 아주 미약하게. 그리고 파프리카 가루. 이거는 되게 이런 훈연향 나는데 어, 그런 맛 나라고 넣는 거예요.
오, 외국수 냄새나. 어.
매, 매콤하진 않은데 고급진 맛이 나요. 그냥 대충 약간 뭔가 고급진 맛을 내고 싶다 할 때 넣은 거예요.
음, 아. 응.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그냥 파프리카 갈은 거라서 칼로리는 다 없어요. 제로 제로 제로입니다. 제로에 환장한 아이가 끓이는.
제로냐.
근데 색깔이 아까보다 좀 더 맛있어졌죠?
응.
약간 진짜 맛없는 요 비주얼에서 요 비주얼, <laughs> 어, 요 비주얼에서 요 비주얼로 바뀌는 순간.
맞아. 완전 토마토 느낌인데. 응.
그리고 얘는 메이플 시럽인데
메이플 시럽 캐나다 거.
얘는 몸에 좋은 당이라서 당이 있지만 괜찮아요.
응.
그래서 얘는 얘도 한 스푼.
음.
쥐꼬리만큼만 넣어줄 거예요.
맛도 안 느끼겠다, 야.
음, 고급스러운 맛만 나라고 <laughs> 향만 내는 정도. 이게 아까 그 홀토마토야. 그냥 사실상 생토마토지.
아, 우와. 그렇네. 아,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응. 얘 그냥 졸라 으깨주면 돼요.
토마토 소스 맛 대박. 그럼 아까보다 가라앉았죠?
응.
그럼 이제 얘를 조금씩 추가해서 넣으면서 끓이면 꾹꾹 눌러주면서.
정성이다, 정성.
아, 내가 먹는 건데 남 먹일 것처럼 정성으로 끓이는 거야.
응.
그냥 불 조금 낮춰주고 계속 끓이면.
대화에 심취한 나머지.
너무 웃겼어. 아, 소리가 안 나니까.
그렇네. 나도 진짜 잊고 있었다, 야.
근데 확실히 많이 쫄아들었네.
어.
근데 원래 이만큼 계속
이거 그냥 바로 부어도 될 것 같아.
어, 이제 끓여야지. 소고기도 넣어줘야 되는데 단백질을. 어머, 응, 안 탔어.
응. 탄 것 같진 않다.
마녀스프 같지?
어.
토마토 스프에 원래 사실 그래야 맛있지요.
어, 그니까. 토마토 스프야.
하긴 베이스는 토마토니까. 그래야 맛있어. 한 이월? 그때까지는 조금 그치?
원래?
음.
스프리 뿌리는 거.
뭐 이것저것 많아가지고.
너무 좋아, 집이.
저 일하는 것도 그런 거니까 안 할 이유가 없어.
네. 어, 냄새 대박이다.
음, 고급진.
역시 버터.